두릅을 이렇게 심었습니다. 여기까지 이렇게. 이게 언제 먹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일단은 심었습니다. 조그만 해서 여기 이쪽으로 갈수록 작은 거가 있어서 안 보이네. 예, 두릅 올라오지요? 두릅 올라오는 거 잘 커줘야 할 텐데 이렇게 쭉 심었습니다. 어저께. 그래서 지금 영상 찍어 놨는데 이거 이제 전체적인 거를 못 찍어서 이렇게 지금 다시 찍고 있어요. 이것도 첨부해서 올릴 거예요. 여기는 조금 꽤 커요. 두릅을 다 새순이 나오지요. 이렇게 새순, 얘네들은 좀 있으면 따먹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쭉 심었습니다. 오케이, 다음 영상 이어서 보실까요? 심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크는 모습도 나중에 또 보여드릴게요. 자, 가실까요? 복숭아꽃이 만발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시골 여인 농장에 두릅나무가 왔어요. 오늘 두릅 심을 거거든요. 그래서 두릅 포기 나누기라고 해야 되나? 삽목.
여러분 잘 보셨나요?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해요. 이번 잘 크는지 어, 여름쯤에 싹 올라오겠습니다. 가만히 서 있어. 잘 보이냐? 이게 땅이 소리가 촉촉하니까 촉촉한 흙으로. 여러분 잘 보셨나요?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. 아, 힘들어요. 이거 이제 잘 크는지 어, 여름쯤에 싹 올라오면 다시 보여드릴게요. 안녕.